그대로가 다르시잖아. 우리가 소개해 주시는 무속인 분들은.
오늘도 용한 점집을 찾아 나선 점집 전문 김PD. 과연 무속인은 검증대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까요? 아, 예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결혼 때문에 오셨구나.
예?
결혼 문제 때문에.
예, 맞습니다.
결혼 문제 때문에 오셨어.
예. 아, 예.
오빠, 괜찮아.
다음날 한층 더 독해진 검증대를 준비했는데요. 3명의 사례자를 섭외해 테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. 첫 번째 사례자, 신내림을 받은 적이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자녀 문제 때문에 왔다고 속여라!
언니는 우리처럼 신을 받지 않아도 되는 걸 신을 받은 적이 있어. 이런 행위를 한 거야, 언니. 그래서 우리처럼 반지를 모시거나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신 적이 있다고. 여기 나와.
아닌데요.
뭐가 아니야, 언니. 여기 나온다고. 우리 신령님 못 속여. 무슨 소리야.
죄송합니다.
그거 안 모셔도 되는 거 3년, 4년경에 한 적이 있어요. 어?
사실은 맞아요. 4년 전에 신을 모셨다가 아무것도 안 보여갖고 그냥 지금 안 모시고 있거든요.
받으니까 어때요?
깜짝 놀라 어떻게 소름 끼쳐갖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. 나중에 다시 한번 찾아뵈야 되겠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오늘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예. 두 번째 사례자, 결혼을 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이라고 속여라!
결혼을 했네.
저 결혼 안 했는데요.
결혼했어. 초년에 일찍 시작했어. 결혼했어. 애도 있네. 네가 못 키워.
없는데요.
여기 나와. 애 있어. 뭔 소리야. 우리 신령님 틀린 적 없어. 아니면 가던지.
건강은 괜찮을 것 같아요?
괜찮아. 괜찮아. 갑상선만 조심해. 네가 피곤해 자주.
어떠신 것 같아요?
아, 진짜 되게 잘 보시는 것 같고, 뭐 제가 좀 몸이 다 괜찮은데 갑상선이 있거든요.
근데 그것도 맞추셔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이미 돌아가신 아버지, 살아계신 아버지의 빚 때문에 고민이라고 속여라!
아버지가 사업을 크게 실패하셨어요. 그 전에 이제 아버님이 좋은 일을 많이 하셨어요. 남들 돈도 빌려드리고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좀 받을 수 있을까요, 선생님?
아버님이?
네.
여기에는 아버님이 사업을 하셨다 망하셨다고?
네.
지금 장난해. 여기에는 오빠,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.
네. 네.
이 세상에 없는 분이야. 아버지가 둘이야? 이거 돌아가신 분 갖고 이분 부친 아니야? 어디 와서 이런 장난을 하는 거야? 이런 걸 테스트라고 하는 거야? 돌아가신 분 뭐 아버님을 뭐 지금 장난하는 거야? 여보세요. 장난하시는 거냐고? 신령님을 갖고 조롱을 해? 어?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나 지금 짜증나서 도저히 이게 무슨 촬영이고 어디 와서 뭘 테스트를 해? 나가! 나가! 사람들이 말이야. 하지마 이거 안 해. 어이! 진짜 이씨. 나가! 무엇더라는 거야 재수없게.
어떠세요? 보시니까.
아니, 잘 보시긴 하시는데, 아, 되게 닭살 돋을 정도로 놀랐거든요.
네.
근데 그런 걸 시키시면 어떡해요.
아, 테스트하다 보니까 아, 근데 진짜 잘 맞추시네요.
네.
그죠?
그럼요. 저희 아버지 지금 돌아가셨는데 저분 노하셔가지고 아버님한테 안 좋은 일 생기고 저한테까지 오면 이거 안 되잖아요.
죄송합니다.
네.
또 진짜 잘하시네요.
근데 진짜 영검하긴 영검하시네요, 정말.
어떻게 오셨어 또? 또 뭔데?
아니, 아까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서 예, 그래서 저희가 다시 이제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왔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또 뭔데? 화가 많이 났지. 신령님도 노하시고. 아까 그 아버님, 응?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지 않으셨다고 하는데 그 양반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. 빌어보니까 그 양반 아버님도 잘 되시고 잘 좋은 데 가신 거야.
아,
그러니 또 신령님 노염 타지 말라고. 그 양반도 잘 되고 마음 편히 가라고.
아,
나도 그래야 편안하고.
음.
어쨌든 뭐 테스트 한다고 그랬는데 그런 거는 하는 거 아니야.
특별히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좋은 기운으로 또 우리 대한민국 자체 온 국민이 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서로 칭찬하고 위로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해요. 건강들 하시고 더위들 잘 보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, 아 역시 역시 투유다 진짜.
네.
아, 진짜 우리가 소개하는 분들은 진짜 급이 다르신 것 같아요.
음.
도대체 영검하신 분들은 계속 나타나는 것 같아요.
아우.
아, 근데 그걸 찾아다니는 게 또 우리의 의무니까.
그러니까 그것도 대단한 것 같고.
응.